안녕하세요. 맛방입니다. 사월 이십일일 저녁에 방송된 식객 허영만의 백반기행은 일일 식객으로 차가운 이미지 속 숨겨진 따뜻하고 사랑 넘치는 이십 년차 배우 오윤아와 함께 경기도 광주 밥상 세 곳을 찾아 떠납니다. 유행을 선도하는 문여성들의 워너비스타, 연기, 요리 등 팔방미인 배우 오윤아는 실제 경기도 광주에서 이 년째 거주 중이라고 합니다. 서울과 가깝고 산책, 드라이브 코스가 다양해서 아이와 함께 지내기엔 이만한 곳이 없다고 광주 사랑을 내비쳤습니다. 이날 방송과 에스엔에스를 통해 발달장애 아들과의 생활을 공개한 오윤아는 사실 아이를 키우는 일은 쉽지 않지만 바쁜 나를 대신해 친정어머니께서 아들의 육아를 함께 해줘서 힘든 여정을 극복할 수 있었다고 단단하고 견고한 가족 사랑을 전했습니다. 식객과 배우 오윤아가 찾은 첫 번째 광주 맛집은 경기 광주시 남한산성면에서 주먹두부와 수제두부 보쌈, 능이두부 전골로 유명한 팔십삼 년 전통의 두부 공방을 소개합니다. 이 집은 대를 이은 팔십삼 년 전통의 노포로 남한산성 로타리 주차장 내에 있는데요. 가게 앞에 대형 공영주차장이 있어서 주차 걱정은 안 해도 되는 집입니다. 남한산성 등산 후에 들리는 코스라고 합니다. 간판에는 칠십오 년 전통 맛집이라고 쓰여 있는데 그 간판은 팔 년 전에 만든 간판이라고 하니 올해 팔십삼 주년이라고 합니다. 식객 일행이 가게에 들어서자 보자기 두부, 주먹 두부를 만들고 있는 주인장을 만나서 갓 만든 순두부 맛을 보고 자리를 잡았습니다. 먼저 입맛 돋우는 기본찬 한 상이 차려졌는데요. 도토리묵, 미역줄기 무침, 콩나물 무침, 볶음김치 등 정갈한 반찬에 이어 두부 보쌈이 나왔습니다. 베일에 쌓여졌던 주먹두부와 찰떡궁합은 총 출동했습니다. 주먹두부는 순두부보다 응집력이 있고 탄탄한 느낌입니다. 두부의 신세계입니다. 수육과 주먹두부는 환상의 조합인데요. 수육은 십오 년 된 수육수에 통삼겹과 무, 파뿌리, 양파 등을 넣고 한 시간 정도 푹 삶아서 만들어냅니다. 팔십삼 년 전 어머니 때부터 내려온 정성과 주인장의 고집이 담긴 수육입니다. 스물한 살 때부터 맷돌로 주먹두부를 만들기 시작했다는 일대 주인장인 어머니는 지금도 백사 세로 살아계셔서 가게 일을 가끔 도와주고 있다고 합니다.
두부의 맛과 질감을 형성하는 핵심 비법은 간수와 일곱 가지 견과류로 만든 응고제라고 합니다. 두부의 꽃은 세월이 변해도 바뀌지 않는 수작업입니다. 주먹두부는 주먹을 쥔 것처럼 생겼다고 해서 주먹두부로 이름이 붙여졌는데요. 조상 대대로 내려오는 방식으로 만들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은 남한산성 대표 먹거리가 되었다고 합니다. 이어서 판두부와 느타리버섯, 팽이버섯과 능이버섯 등 각종 버섯 채소가 하모니를 이룬 능이두부 전골이 나왔습니다. 능이버섯의 진한 향이 일품인데요. 능이두부 전골은 맛의 희노애락이 담긴 명작입니다. 유구한 세월과 역사가 담긴 남한산성 주먹두부, 두부에 대한 자부심과 두부보쌈, 능이두부 전골 등 특별한 맛이 있는 남한산성 두부 공방을 소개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